그러면. 어.
아빠, 아빠는 다시 자기 거로 가져간 거야.
응.
아, 이렇게 펴야 되잖아.
해. 어, 그렇게 해야 돼.
아, 잠깐만.
왜 조용하노?
응.
잠깐만.
원래 할 때 긴장돼.
<laughs> 윤호 차례.
당연히
내가 꼴등이야!
아빠. 어! 어, 빠르다!
아, 네.
내가 다 가져간다.
어, 엄청 빠른데? 어, 야, 아빠 되게 잘한다.
잠깐만, 나 카드 얼마 안 나왔어. 나 카드 세 개가 아니야.
아! 아니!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기다려야지. 순서 잘 봐가면서 해. 유나 정식이잖아.
빨리빨리 해. 그러니까.
잘못 치면 안 돼.
유나, 유나.
아.
응. 어.
야!
아, 가져가. 밑에, 밑에.
Mine, mine, is 모두 mine.
이거 없어지면 아웃이야.
알았어.
한 명 남을 때까지 하는 거야.
아, 오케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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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엄마 진짜 적었어.
너야, 네 차례. 얼마 안 나, 아니야, 아직 많거든.
준비 시작.
응. 너 조금, 조금, 조금 이렇게 놔야겠다.
아, 자기 걸 가지고
얘기하고 있을 때 하지 말라고.
빨리 해. 그러니까.
돼지 아줌마.
아,
돼지 아저씨!
어, 엄청 빨라.
돼지
간다, 간다,
아, 유나야, 시끄러.
프로페.
간다, 간다!
유나야, 시끄러, 시끄러.
귀에 손대, 고해, 귀에 손대.
유나, 쉬, 쉬.
귀에 손대.
잠깐만요.
윤아.
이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
어, 엄청 빨라. 안 돼!
이게 뭐야?
어, 어, 아빠 되게 잘하네.
아빠 고장할 수도 있어.
아, 알았어, 살살 할게.
어, 해.
잠깐만요, 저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너 살살 할게, 살살 할게.
아, 아, 그렇다니.
와, 와!
살살 할게.
아빠 되게 잘해.
아니 뭐야?
야, 너네 왜 안 봐?
아니, 준비도 안 된대. 아니야, 나야, 나.
어, 유나.
야!
나, 아니야.
근데 어쨌든 가져가는 게 맞.
어, 어. 맞아, 맞아. 맞아.
엄마 꼴등 하겠다.
아직이야, 아직.
아, 아, <laughs> 뭐야, 니 거밖에 없잖아.
오케이. 야, 너무, 너무. 응. 놀 자리가 없어. 빨리 나.
잠깐만 다시.
응.
음.
어.
잠깐만, 잠깐만.
나, 와, 유나는 빠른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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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 빨라, 유나 빨라.
유나 잘하네.
7번.
아, 이게 빠르니까 더 재밌네.
나 7번.
응.
아우, 와!
예!
아! 어, 빨라, 빨라, 빨라.
잘하는데? 야, 진짜 잘한다.
어, 어. 나도 이번에 빨리 했는데.
어, 엄마, 엄마,
엄마 끝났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다니까.
엄마 끝났어. 곧 끝났어.
아직 기다려봐.
엄마 보내고 둘이 하자.
끝까지 가봐야 해, 해, 해.
어, 와!
예!
와.
진짜 빠른데?
아니, 어, 어.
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
해.
유나 차례.
응.
아, 유나다.
우와.
잠깐. 잠깐.
손, 손, 손.
응.
오, 와!
와. 아니, 따라갈 수가 없네?
바로 바로 나오.
끝났어, 끝났어, 엄마 끝났어.
아직 안 끝났다고.
아니, 내가 질 수도, 질 수도 있겠는데?
나오 나오 나 방금 나오자마자 바로
와.
알았어, 빨리, 빨리, 빨리 알았어.
어, 빨랐어, 빨랐어, 빨랐어.
나 마, 나오자마자 바로
너무 멀어, 유나야. 너 손 그렇게 하면 귀에 손 대, 종칠 때 힘들잖아.
어.
앞으로 와. 앞으로 와.
와, 진짜 빨라. 아니, 자리, 놀
그
너무 멀어.
자리 있어야 돼.
그럼 유나 이렇게 해야 돼.
아니, 놀 자리가 없다고. 놀 자리를 만들어야 돼.
그럼 아니, 아니, 이렇게 하고 옆에, 여기 있다, 나, 유나는.
아, 그럴래?
유나는 멀잖아. 아니, 공평하지가 않다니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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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무 멀어서.
아, 오케이.
잠깐만.
잠깐만.
어, 나.
아, 너무 빨라.
엄마 엄마 지금
아직, 아직 기다려.
한 번도 못 먹었어.
아직 기다려.
엄마 다섯 장 엄마 다섯 장 나왔어.
어. 말할 때 하지 말라고.
한다, 한다, 한다.
어, 말할 때 하지 마.
어!
아, 잘했어.
못 쳤어.
아, 잘 못쳤어.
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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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장 나왔어.
아직 기다려. 와, 진짜 빠른 거야.
치열하구만, 치열해.
아니 세 장 나왔어
와.
유나랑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엄마가.
이거 정글인가? 해. 근데 게임이 안 돼. 둘이 너무 빨라가지고. 아, 나 아웃이야.
끝났어.
없어. 어, 둘이 계속해. 야, 진짜 빠르다, 둘이. 와.
장난이다.
아, 하나 가져와, 하나 가져와.
어, 틀렸어, 틀렸어. 일곱 개.
하나 가져와.
어, 아빠 하나 줘. 아빠 줘. 와, 진짜.
내 차례지.
엄청 빠르네. 야.
불쌍해서 가는 거다.
뭐야? 아, 나, 나, 나.
<laughs> 장난이다.
아! 이제 유나 차례. 우와!
와.
<laughs> 왜 이렇게 집중해?
어.
아, 이러면 좀 공평하지 않지. 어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어.
내 손가락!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빨라, 너?
아, 내 손가락!
손가락 맞았어?
손뼉을 쳤어.
아니, 손가락 아니라! 아니, 아니, 내 손가락.